간 해독 주스로 지방간 완치. 밀크씨슬 먹으면 술 마셔도 오케이. 피곤하면 간이 나쁘다는 신호. 이런 영상들 보신 적 있죠? 조회수 수십만을 넘나드는 이런 자극적인 제목들. 하지만 이 거짓말들 때문에 지금도 누군가는 위험한 민간요법에 의존하고 있고 누군가는 간 건강을 완전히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지방간 환자입니다. 무려 천육백만 명이 넘어요. 그런데 이 중 대부분이 지방간은 병도 아니다, 그냥 놔둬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인터넷과 유튜브에는 달콤한 거짓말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간 해독 주스로 독소 제거, 간 영양제 먹으면 술 마셔도 괜찮다, 지방간이니까 지방만 안 먹으면 된다. 안타깝게도 이 모든 것들이 위험한 오해입니다. 지방간은 단순히 간에 기름이 낀 것이 아니라 간 경변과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한폭탄과 같은 질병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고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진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간 경변과 간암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부터 과일 주스와 탄산음료를 물로 바꾸는 겁니다. 간 건강의 최대 적은 지방이 아니라 과당이에요. 과당은 간에서 바로 중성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을 악화시킵니다. 두 번째, 내일부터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입니다. 운동은 간에 쌓인 지방을 연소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특별한 준비 없이 평소보다 조금 빠르게 걸으면 됩니다. 세 번째, 이번 주말에 복부 초음파 검사 받기입니다. 혈액 검사만으로는 지방간을 놓칠 수 있어요. 초음파 검사를 통해 정확한 간 상태를 확인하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지방간 관리의 첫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인터넷에 근거 없는 해독법들과는 차원이 다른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이제 우리 몸의 조용한 화학공장, 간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바쁜 장기 중 하나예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세 가지 핵심 역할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대사 기능입니다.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몸이 사용하기 쉬운 형태로 가공하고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며 남는 것을 저장하는 역할을 해요. 두 번째는 해독 기능입니다. 술, 약물, 몸에서 생긴 노폐물 등 유해한 물질들을 분해해서 소변이나 담즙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세 번째는 생성 및 저장 기능입니다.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고 담즙을 생성하며 비타민과 철분 등을 저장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간에는 신경세포가 매우 적게 분포해서 손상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진행될 때까지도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병이 매우 깊어진 상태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간을 위협하는 진짜 적의 정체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지방간 질환입니다.
간세포 속에 중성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로 전체 간 무게의 오 퍼센트 이상을 지방이 차지할 때를 의미해요. 지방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과도한 음주가 직접적인 원인인 알코올성 지방간이고, 다른 하나는 술을 거의 또는 전혀 마시지 않는데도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요즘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건 바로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에요. 지방간이 정말 무서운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지방간은 혼자 오지 않아요. 무서운 과정을 거쳐 발전합니다. 처음에는 단순 지방간 단계입니다. 간에 지방만 낀 상태로 이 단계에서는 대부분 회복이 가능해요. 하지만 이를 방치하면 네 명 중 한 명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으로 진행합니다. 지방 축적과 함께 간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한 상태예요. 이때부터 간이 딱딱하게 굳기 시작해요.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입니다. 지방간염 환자의 약 이십 퍼센트가 간경변증으로 진행해요. 지속적인 염증으로 인해 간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고 정상 기능을 거의 상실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간경변 환자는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 확률로 간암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런 무서운 진행 과정이 아무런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그런데도 인터넷에는 간 해독 주스로 간을 깨끗하게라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들이 계속 퍼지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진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지 해독이 필요한 하수구가 아닙니다. 건강한 간은 스스로 유해 물질을 처리하는 완벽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외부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간 해독 주스나 간 해독 제품들은 어떨까요? 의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마케팅 용어일 뿐이에요. 어떤 독소를 어떻게 빼는지 명확한 기전도 없고 오히려 해독 주스에 많이 쓰이는 과일은 과도한 과당을 포함해서 지방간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최고의 간 건강법은 무언가를 먹어서 해독하는 것이 아니라 간을 손상시키는 요인들을 피하는 겁니다. 최고의 해독은 간을 괴롭히지 않는 것이에요. 그럼 내 간 상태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혈액 검사입니다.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라는 수치를 보는데 간세포가 손상되거나 파괴될 때 혈액으로 흘러나오는 효소예요. 이 수치가 높으면 간에 염증이 있음을 의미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있어요. 단순 지방간 단계에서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수치가 정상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혈액 검사가 정상이니 내 간은 깨끗하다는 생각은 매우 위험해요. 그래서 복부 초음파 검사가 중요합니다. 간에 지방이 끼면 초음파 영상에서 간이 정상보다 하얗고 밝게 보여요. 지방간 여부를 가장 쉽고 빠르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제 과학적으로 검증된 진짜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식단 조절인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방간이니까 지방만 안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시죠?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지방간의 진짜 주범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주범은 과당입니다. 설탕, 액상과당, 꿀, 과일 주스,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과당은 간에서 바로 중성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 발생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돼요. 두 번째 주범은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흰빵, 면류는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중성지방으로 전환됩니다. 따라서 삼겹살을 피하는 것보다 식후에 마시는 달콤한 믹스커피나 과일 주스 한 잔을 끊는 것이 지방간 관리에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반대로 늘려야 할 것들도 있어요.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 현미나 귀리 같은 통곡물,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양질의 단백질이 간의 친구들이에요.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다수의 연구에서 하루 두세 잔 정도의 블랙커피가 간 섬유화 진행을 늦추고 간암 발생 위험을 낮춘다고 보고됐어요. 단 설탕이나 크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블랙커피여야 합니다. 체중 감량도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현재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만 감량해도 간의 지방량과 염증 수치가 극적으로 개선됩니다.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사에서 팔 킬로그램만 감량해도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운동의 힘도 무시할 수 없어요. 유산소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하시고 근력 운동도 주 이 회 이상 하세요. 근육은 혈당을 소모하는 가장 큰 기관이므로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인슐린 저항성 개선과 지방간 관리에 매우 중요해요. 약물과 영양제에 대해서도 정확한 정보를 드릴게요. 현재 국내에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자체를 직접 치료하는 공식 약물이 없어요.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약으로 관련 질환을 조절하는 것이 간접적인 치료예요. 간 영양제로 가장 유명한 밀크씨슬은 어떨까요? 항산화 작용으로 간세포막을 보호하고 간 수치를 일부 개선하는 효과가 보고되긴 했어요. 하지만 이미 생긴 지방간을 없애거나 간 섬유화를 되돌리지는 못해요. 치료제가 아닌 보호제, 보조제의 역할일 뿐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흔한 오해들을 하나씩 바로 잡아드릴게요. 첫 번째 오해, 지방간은 병도 아니다. 대한민국 성인 셋 중 하나가 다 있는데 그냥 놔둬도 된다. 매우 위험한 안일함입니다. 단순 지방간 단계에서는 회복 가능성이 높지만 이를 방치할 경우 네 명 중 한 명은 간세포가 파괴되고 염증이 생기는 지방간염으로 진행해요. 그리고 지방간염 환자 다섯 명 중 한 명은 간이 돌처럼 굳는 간경변증으로 결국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시한폭탄과 같은 질병입니다. 흔한 병이 안전한 병이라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두 번째 오해, 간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으니 술 좀 마셔도 괜찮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간 영양제는 쏟아지는 창인 알코올을 막아주는 종이 방패 수준의 역할을 할 뿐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인 술을 계속 마시면서 영양제를 먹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으며 오히려 영양제를 먹고 있다는 안도감 때문에 더 많은 음주를 하게 되어 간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악순환을 만듭니다. 세 번째 오해, 병 이름이 지방간이니까 지방만 안 먹으면 해결된다. 지방간의 더 큰 주범은 사실 과도한 탄수화물과 단순당입니다. 우리 몸은 쓰고 남은 탄수화물과 당을 모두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바꿔 저장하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 오해, 피곤하면 간이 나빠졌다는 신호다. 반대로 피곤하지 않으니 내 간은 건강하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그래서 더 위험한 생각입니다. 만성 피로의 원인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갑상선 기능 저하 등 매우 다양해요. 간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되었을 때 피로가 나타나는 것은 맞지만 핵심은 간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아무 증상을 보이지 않는 침묵의 장기라는 점입니다. 즉, 피곤하지 않다고 해서 내 간이 건강하다고 절대 장담할 수 없어요. 다섯 번째 오해, 술을 전혀 안 마시는데 내가 왜 지방간에 걸리나? 검사가 잘못된 것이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현대인의 새로운 전염병과도 같아요. 술이 아닌 과도한 칼로리가 원인입니다. 특히 과당과 정제 탄수화물이 주범이며 운동 부족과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 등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 거의 필연적으로 발생해요. 여섯 번째 오해, 간에 좋다고 하니 블랙커피를 물처럼 마셔야겠다. 과유불급입니다. 하루 두세 잔 정도의 블랙커피가 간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된 것은 사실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카페인으로 인한 수면 방해, 속쓰림 등의 부작용을 낳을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오해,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예요. 민간요법인 간 청소를 하면 담석이 빠져나온다. 의학계에서 가장 경고하는 위험한 유사과학 중 하나입니다. 보통 올리브오일과 레몬즙 등을 다량으로 마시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후 변으로 나오는 녹색 덩어리는 담석이 아니라 섭취한 오일과 위산, 담즙 등이 비누처럼 뭉쳐서 만들어진 비누화된 덩어리일 뿐입니다. 의학적으로 전혀 효과가 없으며 오히려 심한 설사와 복통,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하고 실제 담낭 질환이 있는 경우 증상을 급격히 악화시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행위예요. 자주 묻는 질문들에 답해드릴게요. 지방간이 있으면 커피를 마셔도 되나요? 네, 하루 두세 잔 정도의 블랙커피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단 설탕이나 크림은 절대 넣지 마세요. 간 수치가 정상인데도 지방간일 수 있나요? 네, 가능해요. 단순 지방간 단계에서는 간 수치가 정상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검사가 중요해요. 지방간이 있으면 절대 술을 마시면 안 되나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도 음주는 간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므로 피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연령대별로 주의해야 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이십에서 삼십 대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잘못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을 개선하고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사십에서 오십 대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이 시기부터 지방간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동반 질환도 많아지거든요.
육십 대 이상은 합병증 예방이 가장 중요해요. 정기적인 검사와 꾸준한 관리로 간 경변과 간암을 예방하세요. 정리해드리면 지방간은 완치가 어렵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간 경변과 간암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기적의 해독법은 없지만 확실한 방법들이 있어요. 과당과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통곡물과 채소 늘리기, 규칙적인 유산소와 근력 운동, 체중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 금주, 정기적인 간 검사, 올바른 생활 습관. 이 일곱 가지를 모두 실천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잘한다고 간의 지방이 뚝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최소 삼 개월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과일 주스와 탄산음료를 물로 바꿔보세요. 내일부터 삼십 분 걸어보세요. 이번 주말에 초음파 검사 예약을 잡아보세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간을 살리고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간 해독 주스로 간 청소. 간 영양제 먹으면 술 마셔도 오케이. 피곤하지 않으니 간은 건강해. 같은 달콤하고 자극적인 유혹에 절대 속지 마세요. 이런 거짓 정보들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험에 빠뜨릴 뿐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과장된 광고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과학적이고 검증된 방법들을 믿고 실천하세요. 의료진과 상의하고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입니다. 지방간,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거짓 정보에 현혹되지 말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